오늘은 요한복음 6장 1절로 15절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실 터인데 요한복음 6장 15절입니다. 요절을 다 같이 함께 읽으시고 우리 한 절 한 절 그렇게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15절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기독교는 기적의 종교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기적들이 나와요. 예수님이 이렇게 기적을 행하셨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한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너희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우리도 기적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데 성품적인 면만 닮는 게 아니라 능력적인 면도 닮아가야 돼요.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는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5,000명 먹고, 아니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하면 2만 명 먹고 12바구니를 거뒀는데, 여러분 그 기적이 우리의 기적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이 혼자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제자들과 함께 기적을 행하고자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여기 이렇게 많은 무리들이 있는데 먹을 것을 너희가 주어라. 그래서 너희와 나와 함께 이 무리들을 먹이자. 이렇게 요청하셨다는 거야. 근데 거기에 쓰임받은 사람이 있고 쓰임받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쓰임받은 사람은 누구냐면 빌립이라는 제자입니다. 빌립은 기적에 쓰임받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 또 한 사람 이 기적을 통하여서 쓰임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안드레예요. 오늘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쓰시고 어떤 사람을 쓰시지 않는가 그런 것을 살펴보면서 이 기적의 핵심은 뭐냐면 2만 명 먹었다 이게 아니고 12바구니 걷었다 이게 아니고, 따라하세요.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다.
생명의 떡이다.
너희들이 지금 오병이어를 가지고 2만 명 먹었다, 12바구니 걷었다. 그 떡은 이 땅에서의 한계라는 거야.
그러나 예수님이 생명의 떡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먹으면, 믿으면 영원히 배고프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생명의 떡으로 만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는데 왜 따랐냐면 표적을 보고 따랐어요. 1절 2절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는 표적을 보았음이라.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고 풍랑이 잠잠해지고, 그러니까 야, 저 예수님 능력의 근원이 예수님께로 나오는구나. 그 예수님을 만나봐야지. 그러면서 구름대와 같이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근데 거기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은 대부분 병들고 가난하고 약하고 귀신 들리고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올 때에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어제 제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분도 뭐 교회 직책을 맡은 분이고, 그런데 무엇을 말하냐면 요즘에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CEO 같다는 거야. <laughs> 자기도 대형교회면서. 그러면서 돈 많은 사람들만 주변에 두기를 원하고 가난한 사람은 근처도 못 간다는 거야. 그래서 조금 힘 있고 돈 많고 권력 있고 명예 있는 사람이 뭘 건의를 하면 잘 받아들여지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이 뭘 건의를 하면 안 받아들여지는 게 요즘 대형교회 실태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어요. 자기들에게 오는 가난하고 소외되고 병들고 귀신 들리고 그런 자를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불쌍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3절 4절 5절 6절 시작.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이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 그들이 몰려오는 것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먹이고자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빌립을 시험하고자 이 사람들을 어떻게 떡을 사서 먹이면 좋겠냐 이렇게 물으셨다는 거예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빌립과 함께 먹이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빌립 혼자 너 먹여라 그러지 않고 제자들과 함께 이들을 먹이고자 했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러셨냐면 제자들을 훈련시키고 싶었던 거예요. 특히 그 중에서 빌립에게 물으신 것은 빌립을 영적인 지도자로 훈련시키고 싶으셨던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빌립을 직접 전도하셨잖아요. 빌립은 아주 스마트한 머리를 가졌어요. 그리고 성경에 대해서 해박해요. 빌립은. 머리가 좋아요. 헬라어를 너무 잘 구사를 해서 당시에 지성인이라고 불렀던 헬라인들과 빌립이 아주 친하게 지냈어요. 아주 합리적인 사람이에요. 빌립을 세상적으로 볼 때 지도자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를 영적인 지도자로 키우시고 싶으셔서 하나의 샘플로 제자들을 훈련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함께 먹이자. 빌립이 돈도 없고 떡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 다 아시는데 우리라는 말에 주목을 해야 된다. 너와 나와 함께 무리를 먹이자. 그러면서 빌립을 훈련시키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주 빌립이 합리성과 정확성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7절을 보겠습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예수님 지금 돈도 없고 여기 조금씩 이 무리들 2만 명을 먹이려면 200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어디 가서 사오더라도. 근데 여긴 빈들이고 사올 데도 없고 떡도 없고 200데나리온이 약 2천만 원이에요.
수학적인 사고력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지도자감으로는요, 수학적인 사고가 뛰어나야 돼요. 지금 경제 한파가 몰려오고 있는데 이게 뭐 어디서 뭐가 잘못되고 있는지 모르는 대통령은요, 지도자가 아니에요. 지도자감이 아니에요. 이 지금 어떻게 해서 경제 한파가 몰려오는데 우리나라에 지금 외환고는 얼마고 지금 수출 규제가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타개해야 되고 이렇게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돼요. 합리성이 있어야 돼요. 지도자는 정확성이 있어야 돼요. 물타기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수학을 잘하는 사람은요, 지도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기 중요한 건 뭐냐면 빌립이 예수님을 제켜놓고 혼자 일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자기 막 계산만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이 사람을 먹이자, 이 사람들을 먹이자 그랬는데 빌립이 나 혼자 해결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해결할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이 누구예요? 예수님이 누구예요? 전능한 하나님이고 창조주 하나님이잖아요. 불가능 속에서도 언제나 가능케 하시는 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예수님이 하실 것을 믿고 내가 떡 몇 개라도 찾아서 예수님께 드리는 일만 하면 돼요. 근데 빌립의 마음에는 이런 마음이 부족했어요. 내가 어떻게라도 조금 예수님께 올려드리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없었고, 그 다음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어요. 계산만 하다가 돈 생각, 사람 생각, 시간 생각 이런 것만 하다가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빌립은 예수님 시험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또 그때의 혜성처럼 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안드레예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졌어요. 8절 9절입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안드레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우리의 자신도 포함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안드레는 능력도 없어요. 유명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안드레 그러면 다 모르기 때문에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 베드로는 사람들이 다 아는데 안드레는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이 안드레는 베드로의 형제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 보니까 유명하지 않은 제자예요. 능력도 없고 지혜도 없고 영향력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 안에 예수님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그도 갖고 예수님이 먹이고자 하는 그 마음을 헤아려서 예수님 명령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떡이 몇 개라도 있나 찾아보자. 근데 주머니를 뒤적거려 보니까 자기 돈도 없고 떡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낙심하고 아유 없네 포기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서 찾아봤다는 거예요. 어른들에게 가니까 어른들이 아무것도 없대. 또 누구한테 갔어요? 아이에게 갔어. 한 아이가 도시락으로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싸갖고 그 예수님 말씀을 듣겠다고 온 거예요. 근데 그때 그 보리떡은요, 우리가 생각할 때 보리떡은 이런 개떡같이 큰 빈대떡만 하겠지 생각하잖아요. 그렇지 않고 동그랑땡만 했어요. 요만한 동그랑땡 5개. 그 다음에 여기 이 생선은요, 멸치야, 멸치. 멸치 2마리. 큰 멸치, 이제 국 끓이는 국물용 멸치. 그 2마리였거든요. 근데 안드레는요, 이 동그랑땡 5개와 멸치 2마리를 예수님 손에 얹으면 5,000명을 예수님이 먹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얹어놓은 거예요. 예수님이 채워주실 것이다. 자기는 미숙하지만 최선을 다한 거예요. 따라하세요. 안드레는 예수님과 마음이 통한 자다.
예수님과 마음이 통한 자다.
예수님 어떤 사람을 찾냐? 자기와 마음이 통하고 자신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세요. 여러분, 근데 마음이 있으면 길이 보여요. 마음이 없으면 핑계만 보여요. 안드레로서는 불가능해. 근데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어요.
네.
나는 불가능한데 예수님은 하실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머리 굴리는 자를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느냐? 몸을 움직이는 사람을 쓰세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해 주실 때 하나님께 올려드릴 뭐가 있는지 내가 찾아봐야 돼. 찾아봐야 돼. 응? 말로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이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과 행함은 동전의 양면이에요. 응? 믿음이 있는 사람은 행하게 돼 있어요. 행동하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우공이신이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 들어보셨어요? 네, 우공이신, 우공이산 무슨 뜻이에요? 응?
산을 옮긴다.
산을 옮긴다. 제가 한번 얘기했는데 요즘에 이 말은 어디에 쓰이냐면 쉬지 않고 일을 하면 큰 일을 이룬다 이런 뜻으로 우공이산이다 이렇게 쓰거든요. 아무리 안 될 것 같은데 쉬지 않고 한 일을 계속하면 큰 일을 이룬다는 거야. 제 친구가 외환위기 때 중소기업 사장으로 성공한 케이스로 막 텔레비전에 나오더라고요. 제 초등학교 동창인데. 그래서 내가 나중에 물어봤어요. 야, 너 어떻게 해서 그렇게 유명해졌니? 그 IMF 때 중소기업인데 IMF 때 부자가 된 거예요. 그 막 텔레비전 방송에 많이 나왔어. 물어봤더니 자기는요, 사람들이 다 안 된다고 하는데 한 일을 계속 했대. 한 가지 일을 갖고 사람들이 수없이 안 된다 해서 바꾸고 안 된다 해서 바꾸는데 자기는 끝까지 했대. 나중에 빛을 보더라는 거야. 근데 이 우공이산이라는 말이 어떻게 해서 나왔냐면 태영과 왕옥이라는 산이 있었는데 우공이라는 사람이 나이가 90세인 거예요. 근데 그 어디를 가려면 이렇게 직행으로 가면 빠른 길을 이 산이 두 개가 가로막혔기 때문에 늘 산을 돌아가야 돼. 멀리 돌아가야 돼. 그래서 불편한 거예요. 자기 마음속에 이 두 산의 흙을 파서 발해만까지 옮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발해만까지 이 흙을 옮기려면 1년이 걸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리석은 짓 하지 마라. 무슨 1년 동안 흙을 옮기고 아무 일도 안 하고 1년 동안 흙만 파 날른다 해도 1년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공이라는 사람이 내가 못하면 내 자녀가 하고 내 자녀가 못하면 손주가 할 거다. 그러면서 이제 흙을 옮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산신령이 불쌍히 여겨서 산을 옮겨줬다는 이야기. 전설이 전설. 신화 같은 이야기. 그래서 우공이산 그러면 어리석은 사람이 산을 옮긴다 이런 뜻인데 요즘의 말로는 쉬지 않고 어리석어 보여도 한 가지 일에 집중하면 나중에 큰 일을 이룬다. 안드레는 우공이산 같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불가능에 도전했더니 기적이 일어났어요. 요즘 기적을 행하려면 이 불가능에 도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불가능에 도전하면 하나님이 기적을 이루십니다. 그랬더니 이제 안드레가 불가능에 도전을 했잖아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기적을 행할 준비를 10절에 하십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이 되었더라. 보세요. 예수님 혼자 하지 않고 제자들에게 할 수 있는 일을 시켜요. 이 사람들을 좀 앉게 해. 응? 정리정돈해. 무리를 정돈시키는 일을 제자들에게 시켜요. 여러분, 하나님은 왜 제자들에게 부려먹냐 그게 아니에요. 이 일들을 정리정돈하면서 기적을 몸으로 체험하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막 정돈시키면서 함께 동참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와서 예배만 싹 드리고 가지 말고 여러분들이 뭐라도 내가 교회에 뭐 할 일이 없나 찾아보시면 그 교회에 내가 동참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기적을 행할 예수님에 대한 기대를 갖게 하는 거예요. 정지시키면서 좀 기적이 일어날 찰나다. 정리정돈 시켜. 준비시키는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먼저 준비를 시켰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예수님이 축사하시고 원대로 주셨다는 거예요. 11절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의 원대로 주시니라. 원대로 주셨다는 것은 풍성하게 주셨다는 거예요. 원하는 대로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원하는 게 많죠? 하나님은 원하는 대로 주신다. 하나님은 모든 필요를 주셨다는 거예요. 아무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셨다는 거예요. 내 잔이 넘치게 하셨다는 거예요. 안드레는 불씨만 제공했는데 예수님은 불이 활활 타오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기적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기적의 동력이 어디에서 있었냐? 그게 중요해요. 기적의 동력이 뭐였어요? 오병이어였어요. 오병이어가 없으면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오병이어의 의미가 뭐냐는 거예요. 맨날 우리가 뭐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가지고 나가야 돼. 그게 아니고 따라하세요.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이 오병이어다. 이 아이가요, 도시락으로 싸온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전부를 올렸어요. 아니, 난 2개는 내가 먹고 3개만 예수님께 올릴래. 그게 아니라 다 올렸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와서 땡그랑 땡그랑 하면서 큰 동전 던지는 것에 주목하지 않으시고 과부의 두렛돈을 보셨다는 거야. 근데 과부의 두렛돈은 뭐냐면은요, 그가 생활할 생활비 전부가 두렛돈밖에 없었다는 거야. 그거를 드렸을 때 그것을 가장 귀한 것으로 받으셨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된 줄 아세요? 100세에 얻은 이삭을, 가장 소중한 이삭을 드렸더니 하나님 그걸 받으시고 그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셨다는 거야. 이게 믿음의 법칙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요만큼 드리고 이만큼 받기를 원해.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의 전부를 드리면 하늘의 별, 하나를 드리면 하늘의 별처럼 주시는 거야. 오늘 오병이어를 드렸더니, 전부를 드렸더니 그래 너 먹을 거 싹 뺏었다. 그게 아니라 5,000명 먹고 12바구니를 걷어서, 저는 성경에는 12바구니를 걷었다 이걸로 끝나지만 예수님 분명히 그 아이에게 주셨을 거야. 오병이어 내놓은 아이에게 12바구니 남겨서 주셨을 거예요. 뒀다가 배고픈 사람 오면 또 줘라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성경의 법칙대로 해석했을 때 분명히 후에 누르고 흔들어 남겨 안겨주는 분이거든요. 안드레의 그 아이에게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가진 모든 것을 드려야 돼요. 시간도, 몸도, 마음도. 그 다음에 따라서 오병이어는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것이다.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것이다.
새벽에 이 가장 귀한 시간을 드려야 돼. 물질도 하나님께 가장 귀한 것 드려야 돼. 나 다 쓰고 나머지 짜투리 하나님 안 받으십니다. 몸도 젊었을 때, 건강할 때. 하나님이 믿음으로 구원하시지 무슨 몸 드리고 시간 드리고 물질 드리고 그래야 받으시냐? 믿음으로 구원 받아요. 근데 반드시 하나님 앞에 상급이 있어요. 여러분, 초등학교 학생이 상탑에서 공부하는 게 부모가 마음이 좋아요. 맨날 찌질이 꼴찌하고 갱신이 등급하는 게 좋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상 받으며 칭찬받으며 그렇게 신앙생활 해야 돼요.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그 귀한 것을 자기가 먼저 쓰지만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기적이 일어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시기를 원하시는데 네가 가지고 있는 오병이어가 무엇이냐? 그렇게 물으세요. 자, 그런데 12절 13절을 보면 기적을 잊지 않기 위해서 하신 예수님의 행위가 있어요. 시작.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12바구니. 이적 제자들이 예수님을 먹느라고 잊어버렸어. 이게 웬 떡이냐 이러면서 먹느라고 잊어버렸는데 그때 배부르게 먹고 나온 걸 보니까 12바구니나 남은 거야. 그거를 거두면서 예수님을 잊지 않게 하셨다는 거야. 그리고 이들은 이 예수님을 경제적인 메시아로 알고, 야, 우리나라 이렇게 못 살고 로마 압제하에서 굶주리고 사는데 예수님을 대통령으로 왕으로 삼으면 영원히 배부르겠다. 맨날 기적이 일어날 테니까. 그래서 경제 대통령으로 삼으려고 할 때 예수님 도망가셨어요. 14절 15절 시작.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예수님은 영적인 메시아로 오셨지 떡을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떡보다 더 좋은 영생을 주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배고프지 않는 그런 분으로 오신 거죠. 응? 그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이 있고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데 사람들은 당장에 눈앞에 떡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도망가셨어요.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무리들을 먹이랴. 우리 너와 나와 함께 하자. 그렇게 초청하시는데 예수님은 이미 먹이고자 하는 마스터 플랜을 다 가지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시고요. 오늘 우리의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삶 속에 날마다 기도와 전도와 하나님의 시간과 물질과 그런 것들을 드려서 우리의 삶 속에 만족한 12번 차고 넘치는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